한국 이차전지 특허 심사 지연, 경쟁력 저하 우려. 국내 이차전지 기업들이 특허 심사 지연으로 사업 기회를 놓치고 기술 탈취에 취약해지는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이는 치열한 글로벌 경쟁 속에서 한국 기업의 경쟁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 심사기간 장기화. 국내 이차전지 특허 심사기간은 평균 십팔 점 삼 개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부터 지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 삼십구 일과 비교하면 매우 긴 시간입니다. 막대한 경제적 손실. 특허 등록이 일 건 지연될 때마다 약 삼억 원의 손실이 발생하며 이는 국가 전체의 연구개발 알앤디 예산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주요 원인. 심사 신청 건수 폭증. 이차전지 특허 출원 건수가 이천이십 년 대비 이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특허 심사관 부족. 한국의 특허 심사관 수는 구백팔십 명으로 중국 일만 삼천칠백사 명, 미국 팔천이백삼십칠 명, 유럽 삼천구백팔십칠 명 등 주요국에 비해 최대 십사분의 일 수준입니다. 이로 인해 심사관 일 인당 처리 건수와 담당 기술 분야가 과도하게 많아 전문성 저하로 이어집니다. 국가적 지원 촉구. 전문가들은 세계 기술 패권 전쟁에서 핵심 특허의 빠른 확보가 국가의 명운을 좌우한다며 정부의 총력적인 지원을 촉구하고 있습니다.